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 이곳 전주는 때 아닌 우박이 쏟아졌어요. 정말 어, 하우스가 구멍이 뚫리지 않나 할 정도로 굉장히 무섭게 우박이 쏟아졌는데 모쪼록 이 우박 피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어, 이 날씨에는 다육이를 밖에 내놓으시는 분들은 없으시겠지만 어, 우박에 다육이 혹시 피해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 아이들 예쁜 어, 가격 안내 영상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저희 <laughs> 아이들의 가격 안내 영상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원종레글렌시스 군생 아이들입니다. 어느새 조금씩 조금씩 묵혀져 가고 있어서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이고요. 물듦이 굉장히 사랑스럽게 예쁜 아이들이죠. 주황빛으로 물이 들면 굉장히 여성여성하면서 로젯도 솔방울처럼 굉장히 단단해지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어, 요즘 날씨가 며칠 추웠죠. 그러더니 이 아이들이 잎장이 제법 짧아지고 통통해지는 게 눈에 확연히 띄는 것 같아요. 역시 다육이는 날씨가 조금 추워야 예뻐지는 것 같습니다. 어, 바야흐로 다육이의 계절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예뻐져 가고 있는 원종레글렌시스 야무지게 생겨져 가고 있는 아이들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이 아이들은 아가를 또 굉장히 잘 다는 출산드라예요. 어, 데리고 가셔서 입구가 조금 여유 있게 심어, 어, 여유 있는 화분에 심어서 매치하시면 어, 얼굴도 굉장히 많이 생기는 어, 대군, 어, 대가족 군생으로 키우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아이입니다. 원종레글렌시스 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만원입니다. 핑크플로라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핑크플로라 군생 아이들 얼굴도 큼지막하고요. 사이즈도 큼지막하고 얼굴 하나하나 모두 완벽하게 예쁘게 잘생긴 핑크플로라 삼두 한몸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coughs> 이만 원에서요 만 사천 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해봤어요. 이 핑크플로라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정말 빨갛게 물이 들면서 어, 꽃, 꽃처럼 정말 예뻐지는 아이들이죠. 어, 이제 날씨가 조금씩 추워지기 때문에 이 아이들 정말 조금만 어, 박차를 가하면 빨갛게 물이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드는 모습 굉장히 고급스럽게 예쁜 핑크플로라 어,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많아서 제가 강력 추천드리고 싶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십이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요즘 핑크플로라 이렇게 삼 두 이상 한몸 군생 아이들 찾아보기 어려울 텐데요. 저희 날개다육에서 시중가보다 조금 저렴한 가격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주피터 소개시켜드립니다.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요. 야무지게 잘생긴 주피터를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이 주피터 놀놀하게 물이 들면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쁜 그런 아이죠. 오늘 이렇게 사이즈도 큼직하고요. 입장수도 많은 주피터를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어, 주피터가 제법 몸값이 나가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 분갈이만 하게 되면 시중가가 만 원 이상 이렇게 책정이 될 텐데 분갈이 하기 전에 보내드리는 아이들이니까요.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에 요 주피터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주피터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에 만나세요. 니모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어, 진한 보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핑크 니모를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이 아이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목대에서 아가가 정말 잘 나오는 출산드라입니다. 키우는 재미가 정말 쏠쏠할 것 같은 핑크 니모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요 군생 아이들 만나, 소개시켜드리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됩니다. 어, 수량이 어, 많지는 않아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딱 세 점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뽀얀 분가루와 함께 어, 진한 보랏빛 물듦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쁜 핑크 니모 판매 가격 팔천 원입니다. 블랙퀸 삼두 한몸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 드립니다. 어, 로제도 너무나 예쁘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가운데 생장점이 그야말로 이제 젤리처럼 묵혀져 가고 있는 블랙퀸 삼두 한몸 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요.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져 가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 블랙퀸 까망 시리즈 아이들은 입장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살짝살짝 금기가 또 있는 게 매력적인 아이들이죠. 요즘 요 까망 시리즈 많이 찾으시는데 오늘 이 블랙퀸 군생 아이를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어, 보시는 것처럼 수량이 이렇게 네 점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블랙퀸 군생 판매 가격 만 원입니다. 파스텔 철화 군생 묵혀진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칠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파스텔 철화 군생 묵둥이 아이가 오늘 판매 가격 칠천 원, 정말 가격도 착하고 또 착하게 입고가 되었네요. 어, 보시는 것처럼 철화와 쌩얼이 굉장히 어, 멋스럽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 아이들인데요. 이 파스텔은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정말 물드는 모습 굉장히 예쁘고 사랑스러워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아이들은 정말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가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수형도 동글동글하니 예쁘게 잘생긴 파스텔 오늘 판매 가격 칠천 원에 저희 날개다육에서 만나보세요.
어, 파스텔 가격이 가격도 착하고 이렇게 얼굴도 예쁘기 때문에 음, 많은, 많이들 선호하시는데, 그래도 요 아이들 시중에서 칠천 원 하는 아이들에 비해서 사이즈가 거의 두 배 가까이 어, 큰 아이들이니까요. 오늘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스텔 철화군생 판매 가격 칠천 원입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 모두 단품 구성된 아이들입니다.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 다크오팔 삼두 한몸 자연군생입니다. 어, 뽀얀 분가루와 함께 진한 보랏빛이 오묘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정말 신비로운 느낌이 드는 다크오팔 삼두 한몸 자연군생 판매 가격 이만 원에 준비했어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이 다크오팔은 머리 하나에도 아직 이만 원 가까이 가격 형성되어 있는 건 아실 겁니다. 더더군다나 이런 군생 정말 흔치 않은데요. 저희 날개다육에서 다크오팔 삼두 한몸 자연군생 단품으로 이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옆으로 보시는 아이는 라피네 오두 한몸 군생 아이예요. 야무지고 단단하게 커가고 있는 라피네 오두 한몸 군생 아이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coughs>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네요. 어, 피멍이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아이죠. 더더군다나 얼굴도 어, 이렇게 작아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예쁜 물듬 곧 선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보시는 아이는 퀸로즈 자연군생 아이입니다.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데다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이제 핑크핑크한 물듬을 올려 오, 어, 핑크핑크한 물듬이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는 어, 퀸로즈 자연군생 아이 판매 가격 역시 이만 원에 준비해 봤어요. 어, 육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퀸로즈 자연군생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네요. 어, 퀸로즈 머리 하나에도 아직 칠천 원에서 만 원 정도 이렇게 가격 형성이 되어 있어요. 제법 몸값 나가는 그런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퀸로즈 자연군생 판매 가격 이만 원에 영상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 역시 단품 구성된 아이들입니다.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는 레드문 철화 어, 군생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쌩얼이 세 개 정도가 이렇게 야무지게 콥사지를 형성하고 있고, 철화는 정말 야무지고 단단하게 꼬임 좋게 정말 엮여있는 그런 아이죠. 레드문 철화 군생 판매 가격 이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이 레드문 물드는 모습 굉장히 사랑스럽고 고급진 그런 아이입니다. 요즘 철화 조금씩 조금씩 찾으시기 때문에 요 레드문 철화도 많은 분들이 조만간 어, 인기리에 찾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이렇게 철화와 군생얼 군생이 어, 공존해 있는 아이 판매 가격 이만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리고요. 요 아이는 알바니 삼두 한몸 자연군생입니다. 알바니는 요만한 사이즈라고 한다면 머리 하나에도 보통 삼만 원 정도 이렇게 시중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저희 날개다육에서 요 삼두 한몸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삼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아주 야무지게 잘생긴 아이들입니다. 알바니 요런 군생, 어, 아마 자연군생은 더더군다나 시중에 없을 텐데요. 저희 날개다육에서 오늘 삼두 한몸 자연군생 아이를 삼만 오천 원에 만나세요. 그리고 밑으로 보시는 아이는 앙코르라는 아이입니다. 환엽 스타일의 앙코르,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거기다 로젯이 봉황 스타일로 굉장히 예쁘게 잘생긴 앙코르 판매 가격 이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어, 그야말로 야무지고 단단한 돌덩이처럼 묵혀진 그런 아이네요. 어, 이 아이는 따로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워낙 예뻐서 많은 분들이 어, 순서를 <laughs> 다, 순서를 다퉈서 주문을 주실 것 같습니다. 앙코르 이만 원입니다. 시에라 군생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어느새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뽀얀 분가루와 함께 라인이 그려지면서 물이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어, 날씨가 추우면 역시 다육이들이 가장 먼저 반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수형도 동글동글하고요. 얼굴도 어, 가격 대비해서 많고 사이즈도 좋은 이 시에라 한몸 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어, 묵혀지면 굉장히 고급진 물등과 로젯을 자랑하는 그런 아이죠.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어, 사이즈도 제법 좋은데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네요. 동글동글한 수형에 얼굴도 많고 어, 제법 야무지게 키워진 시에라, 오늘 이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어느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라인이 조금씩 조금씩 선명해지기 시작했어요. 얼마나 예뻐질지 기대가 되는 그런 아이들이네요. 시에라 한몸 군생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미니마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많은 이 미니마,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오, 육 두 이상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미니마 군생 아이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수형도 동글동글하니 예쁘고요. 너무나 예쁜 로젯을 지닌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네요. 어, 이 아이들 물이 들면 정말 빨갛게 그리고 맑고 투명한 어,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들이죠. 시에라와 함께 이 미니마 굉장히 많은 분들 사이에서 인기와 사랑을 얻고 있는 아이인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아이들이네요. 큼지막한 사이즈에 얼굴 수도 많고 뽀얀 분가루까지 매력적인 미니마 데리고 가셔서 착한 가격 대비 정말 고급진 물듬 들은 아이를 한번 어, 만끽해 보시면 어떨까요? 어, 이 아이들 과거에는 뭐 과거라고 해야 보통 이, 삼 년 전에는 이 아이들 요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보통 칠, 팔만 원 이상 하던 거만한 몸값의 아이들이었습니다. 이젠 정말 저렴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으시니까요. 이 아이들 오늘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미니마 군생 판매 가격 만 원입니다.
핑크자라고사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어, 굉장히 묵혀진 핑크자라고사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저희 날개다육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어, 보여지는 것처럼 가격 대비 얼굴도 많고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져 가고 있어요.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빛 물듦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여성여성한 아이예요. 그리고 우리나라 다육 매니아 분들은 이렇게 손톱이 있는 아이들을 굉장히 선호하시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이 아이도 제법 인기가 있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오늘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도 좋고 묵혀져서 키우시기 아주 무난할 것 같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네요. 어, 야무지게 묵혀져, 묵혀져 가기 때문에 어, 겨울이 되면 잎장은 조금 더 짧고 통통해지면서 핑크빛 물듦이 굉장히 진하게 올라오는 고급진 아이입니다. 오늘 이 핑크자라고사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리바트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이 리바트, 어, 보시면 이렇게 잎장에 살짝살짝 금기가 있는 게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들인데요. 수형도 동글동글하니 예쁘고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져 가고 있는 이 리바트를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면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어, 오 도 정도로 이렇게 구성이 예쁘게 잘 되어 있는 아이네요. 살짝살짝 입, 어, 잎장에 산반금기와 함께, 어, 새금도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키우시는 재미면, 어, 키우시다 보면 물드는 재미가 굉장히 쏠쏠할 것 같습니다. 묵혀지면 주황빛으로, 주황빛 형광을 띠면서 물이 드는 굉장히 화사하게 예쁜 리바트 군생 아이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달맞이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얼굴도 많고 동글동글한 수형이 제법 매력적인 달맞이 군생 아이들, 어, 야무지게 묵혀, <laughs> 묵혀져 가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육천 원에서 만 이천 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보내드려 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정말 얼굴이 많아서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아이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묵혀지면 굉장히 맑고 투명해지면서 핑크빛 물듦이 굉장히 사랑스러운 그런 아이죠. 달맞이는 이, 삼 도 아이들은 많이 보셨겠지만 이렇게 얼굴 많은 군생 아이는 흔치 않습니다. 저희 날개다육에서 오늘 이렇게 얼굴 많은 군생 아이들 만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요. 정말 야무진 돌덩이 같은 그런 아이입니다. 어, 리바, 어, 달맞이 군생 판매 가격 만 육천 원에서 만 이천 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만나세요. 파이브스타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어느새 이 아이들 요즘 날씨가 조금씩 조금씩 추워지니까, 어, 묵혀져 가고 있다는 느낌이 어, 온몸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느새 보니까 이렇게 물듦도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하는 것이 자꾸만 눈이 가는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저희 하우스가 시-, 도심에 있기 때문에 사실 다육이가 물이 조금 더디 드는 편인데요.
어, 요 아이들 데리고 가시면 정말 빠르게 물듦이 올라오지 않을까 싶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요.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그런 아이들입니다. 목대도 제법 잘 형성되어 있는 파이브 스타 빨간 물듦이 열정적인 그런 아이죠. 오늘 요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사천 원 할 수 있도록 저희 날개다육에서 소개시켜드립니다. 파이브 스타 군생 판매 가격 만 사천 원입니다. 쌍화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 쌍화 자연군생 아이들 삼 두 이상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자연군생을 저희 날개다육에서 오늘 판매 가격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묵혀지면 보시는 것처럼 가운데 생장점이 살짝 젤리처럼 이렇게 형성이 되는 그런 아이예요. 어, 핑크빛 물듦이 굉장히 예쁜 쌍화 자연군생 아이들 만, 어, 오천 원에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는요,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얼굴도 제법 가격 대비 많고 이렇게 핑크핑크한 물듦이 어, 살짝살짝 올라오기 때문에 데리고 가셔서 착한 가격에 만날 수 있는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아이가 아닐까 싶네요. 쌍화 자연군생 삼 두, 어, 삼 두 한 몸 자연군생 아이들 저희 날개다육에서 만, 어, 오천 원에 만나세요. 베이비핑거 자연군생 묵둥이 아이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가격 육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아이고요. 목대도 제법 잘 형성되어 있는 그런 아이들이네요. 판매가격 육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리는 베이비핑거 요 아이들 정말 야무지게 묵혀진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아이가 아닐까 싶어요. 요즘 농장에서 나오는 애기애기한 아이들도 요 정도, 요보다 좀 작은 아이들이 판매가격 육천 원 할 수 있도록 나오고 있더라고요. 요 아이들은 제가 지난 봄에 데리고 와서 저와 함께 뜨거운 여름을 함께 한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야무지기 때문에 키우시기 아주 무난할 것 같아요. 묵혀지면 보랏빛 물등과 함께 살짝 뽀얀 분가루가 매력적인 아이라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사랑을 주시는 베이비핑거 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육천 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 역시 단품 구성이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 독일 샴페인 묵둥이 군생 아이입니다. 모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묵둥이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어, 독일 샴페인 같은 경우는 정말 묵혀져야 이렇게 가운데 생장점이 어, 보랏빛으로 진하게 올라오죠. 이 아이들 어느새 이렇게 생장점이 어, 개, 어, 매력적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동글동글한 수형에 어, 수형도 예쁘고 얼굴도 오두나 되는 아이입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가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사이즈도 큼직하고 어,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진 독일 샴페인 오늘 판매 가격 이만 원에 요 군생 아이, 묵둥이 아이 만나보실 수 있고요. 옆으로 보시는 아이 원종 엘리자베스 군생 묵둥이 아이입니다. 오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원종 엘리자베스 역시 묵둥이 아이고요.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이 원종 엘리자베스 묵혀지면 굉장히 맑고, 맑고 투명하면서 빨갛게 물이 드는 굉장히 고급진 아이죠. 오늘 이 원종 엘리자베스 군생아이 판매 가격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화이트 엔젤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화이트 엔젤 자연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목대도 제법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 어, 아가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이렇게 달고 있어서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화이트 엔젤 자연군생 묵둥이 아이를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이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도 제법 좋은데요. 사이즈는 대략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묵혀지는 모습이라든가 물드는 모습이 굉장히 고급진 그런 아이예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어, 곶감처럼 물이 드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잎장은 짧고 통통해지며 정말, 어, 달덩이 같은 그런 모습으로, 어, 물이 드는 아이라서 <coughs> 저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아이인데요. 어, 요즘 이 화이트 엔젤 요런 목대까지 형성된 자연군생 정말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이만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려요. 화이트 엔젤 자연군생이었습니다. 크림베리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크림베리 자연군생 아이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어, 이 크림베리는 요즘 농사를 짓는 농가가 많지 않아서인지, 어, 찾아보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런데다 더더군다나 요런 자연군생 아이들은 정말 찾아보기 어려우실 텐데 저희 날개다육에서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핑크한 물듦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여성여성한 아이예요. 더군다나 아가도 굉장히 잘 다는 그런 아이들이라서 데리고 가셔서 조금 입구가 넓은 화분에, 화분에 여유롭게 심어주시면 내년 가을쯤이면 정말 얼굴이 많은 대품 군생이 되어 있지 않을까 싶네요. 키우는 재미도 있고 물드는 모습도 굉장히 사랑스럽게 예쁜 크림베리 자연군생 판매 가격 만 원입니다. 에케노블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에케노블 군생 아이들, 이 아이들 물이 들면 정말 빨갛고 맑고 투명해지는 그런 아이들이죠. 물드는 모습을 보시면 많은 분들이 앞다퉈 주문을 할 만큼 굉장히 많은, 어, 굉장히 물드는 모습이 고급지고 사랑스러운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 에케노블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어, 이 아이들 초가을에 저희 집에 들어와서, 어, 어느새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에케노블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여기까지 물듦이 오기가 정말 어려운 아이들입니다. 여기서 이제 정말 불타오르듯이 빨갛게 물이 드는 건 시간 문제인 것 같아요. 이제 며칠만 지나면 이 아이들 정말 물듦이 확연히 차이가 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늘 이 에케노블 어, 물도 예쁘게 들어가고 있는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에케노블입니다. 퀸로즈 묵둥이 아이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정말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퀸로즈 묵둥이 아이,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서요 칠천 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어, 로젯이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져서 그야말로 보석같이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아이가 아닌가 싶어요. 물드는 모습이라든가 사이즈 그리고 잎장수, 로젯이 그야말로 완벽한 아이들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아이들은 분갈이만 하게 되면 몸값이 훅 뛸 텐데 농장에서 분갈이를 하시기 전에 내어준 아이들이에요. 그런데 오늘은 제가 거기서 또 할인까지 더해서 보내드릴 거니까요. 이번 기회에 이 예쁘고 고급진 퀸로즈 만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판매 가격 만 원에서 칠천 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는 대략 칠, 어, 칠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퀸로즈 묵둥이 판매 가격 칠천 원입니다. 토스카넬리 소개시켜드립니다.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져 가고 있는 토스카넬리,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중에 특가 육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로젯도 촘촘하니 예쁘고요. 손톱도 너무나 멋지죠. 이 토스카넬리는 그야말로 이 손톱이 예술인 그런 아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정말 어, 손톱이 날카롭게 카리스마 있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묵혀져야만 이런 손톱에 그 카리스마가 나오는데요. 어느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잎장도 작고 통통해져 가면서 카리스마 있는 손톱을 자랑하기 시작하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토스카넬리 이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아직도 시중에서는 만 오천 원 이상 판매 가격 형성이 되어 있어요. 저희 날개다육에서 정말 착하고 또 착한 가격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했으니까요. 어, 오, 오늘 이 아이들 착한 가격에 한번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요? 토스카넬리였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하고 모레는 날씨가 조금 따뜻하더라고요. 어, 모쪼록 이렇게 일교차 심하고 변덕스러운 날씨일 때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